뭐야 이거? 착한 척하지 마.
야, 너 왜 책 던져?
네가 무슨 상관이야?
내가 무슨 상관이 있든 네가 뭔데? 있다.
아니 뭐야 이게?
하지 마라.
네가 뭔 상관이야?
아,
뭐야 이거? 왜 그러냐?
야, 야, 누가 유치해?
존나 유치하네.
우리가 그냥 적은 건데.
유치해. 이게 뭐냐 이게?
야! 그만하라고!
아, 알았어. 내가 그동안 괴롭혀서 미안했어. 지금 보니까 내 잘못인 것 같아.
알겠어. 네 화가 받아줄게.
고마워.
대신 앞으로 그러지 마.
알았어.
뛰었어? 알아. 아니, 누가? 응하고 뛰었어? 응하고 뛰었어? 응하고.